안녕하세요. 땅땅무슨땅입니다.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지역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하는데, 이번 시간은 지난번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추천 아파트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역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신길 뉴타운입니다. 제가 종종 언급을 하는데 신길 뉴타운의 장점은 가장 큰 게 서울 핵심 업무지구인 여의도와의 접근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거리상으로 봤을 때도 여의도에서 2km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존에도 여의도 접근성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수요가 많은 곳이 신길 뉴타운 이 신뉴인데요. 이 신뉴 안에서도 몇 가지 섹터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여의도와 강남을 갈 수 있는 보라매역과 가까운 쪽이 있고, 가산 디지털 단지 그리고 신안산선으로 여의도역으로 빨리 갈 수 있는 신풍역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. 신풍역과 가까운 신길뉴타운, 보라매역과 가까운 신길뉴타운. 여러분이라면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지금 매매를 해서 5년 후, 7년 후에 매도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신안산선이 생기는 신풍 쪽이 관심도가 많이 높아질 것이냐, 아니 여전히 강남에서 조금이라도 가깝고 신림선으로 여의도를 빠르게 갈 수 있는 보라매역 쪽을 선택하는 것이 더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가, 이런 거 비교해서 볼 수 있잖아요. 좀 나눠서 보면은 보라매 SK뷰 같은 경우는 이 뷰라고 이름이 들어가 있죠. 실제로 전망이 좋은 동들이 많이 있고 보라매역까지 걸어서 한 5분 정도? 입지적으로 굉장히 훌륭하고 초등학교와 중학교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신길 뉴타운에서는 내가 대장이다 라고 하는 곳이 보라매 SK뷰, 분양할 때도 그 관심도가 엄청났던 곳이 보라매 SK뷰입니다. 사람들이 줄 서서 모델하우스 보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. 그런데 대장으로 불리는 곳은 보라매역과 신풍역 양쪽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신길 뉴타운의 래미안 에스티움입니다. 래미안 에스티움 같은 경우에는 대단지이기도 하면서 신안산선의 호재를 받는 신풍역도 가까우면서 7호선과 신림선으로 여의도 강남을 이동할 수 있는 보라매역도 가깝습니다. 그래서 대장인 거고, 신길뉴타운 안에도 남서울 아파트나 신미아파트 등 마지막 개발이 아직 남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 후에도 래미안 에스티움이 대장이 될 것이다, 이렇게 판단을 많이 하는 거죠. 왜냐, 입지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입지, 주변이 개발이 되면 될수록 구역 해제된 곳이 개발이 되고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입지왕이었던 곳은 계속해서 대장 자리를 놓치지 않습니다.
그 외에 신길 뉴타운에서 이 상권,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쪽이 가마산로 상권인데 이 상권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게 힐스테이트 클래시안, 힐클리 있고 래미안 프레비뉴, 이 두 개 아파트는 신길 뉴타운의 중심 상권을 이용하면서 신풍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신풍역까지는 오르막이고 조금 거리는 있어요. 그러면 가격은 에스티움이나 SK뷰보다 조금 저렴할 것인가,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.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라매 SK뷰가 15억 5천, 래미안 에스티움도 15억 5천, 힐스테이트 클래시안은 16억대까지 거래가 있었고요. 래미안 프레비뉴는 13억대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우리가 더 관심 갖고 봐야 하는 것은 신길뉴타운 안에서도 저평가된 곳은 어딘가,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. 포레나 신길 같은 경우 11억대 거래도 있고 신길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13억대도 거래가 있습니다. 신길 뉴타운의 이 서쪽 서신길 뉴타운을 관심 갖고 봐야 하는 이유가 신안산선이 이런 식으로 개통이 되는데 한 2년 3년 있으면 개통될 것 같은데 신풍역뿐만 아니라 도림사거리역이 신길 뉴타운 서쪽에서 접근하기가 좋고 신풍역도 같이 접근하기가 좋습니다. 이렇게 미래가치까지 따지고 나면은 어떻게 보면은 서쪽 신길 뉴타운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신길 뉴타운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의견을 좀 남겨주세요. 제 의견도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길 뉴타운 스케일이 너무 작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그렇지 않은 게 지금의 신길 뉴타운은 일부만 개발이 완료된 겁니다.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치고 있는 여기가 개발이 완료돼서 신축 브랜드 아파트들이 들어온 신길 뉴타운이고 이 파란색 부분은 구역 해제가 됐었던 곳인데 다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등포 뒤쪽에 쪽방촌 라인부터 해서 001차 신길 2구역, 3080 001차 영등포 인근 서측 이쪽이 함께 개발이 된다면 이 뉴타운의 크기는 지금의 거의 3배까지 늘어날 수 있거든요. 어쨌든 브랜드, 주거벨트, 그에 따른 인프라 형성 이런 것이 실거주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미래에 이곳이 다 개발된다면은 전세 월세 수요도 대폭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여의도의 이 수많은 재건축 아파트들 이주 수요들이 신길 뉴타운으로 많이 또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에는 여의도 남쪽으로 노량진 뉴타운, 남서쪽으로 신길 뉴타운 이 두 곳이 함께 개발되면서 직주 근접 신도시로 뉴타운으로 사람들이 주거지로 많이 선택을 하게 될 텐데 노량진 쪽은 언덕도 너무 많고 신길 뉴타운만큼 교통이 좋지는 않단 말이죠. 선택을 하실 때 에스티움만 보지 마시고 파크자이, 클래시안, 포레나, 센트럴자이, 센트럴 아이파크, SK뷰까지 요거 다 임장 다니시는데 1시간? 1시간 조금 넘게 걸어 다니시면 되거든요. 제가 올해 초부터 신길뉴타운 몇 번 말씀드렸고 임장도 여러 번 갔었는데 그 임장 소식, 투자 아파트 추천은 2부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길뉴타운 2부 영상은 고정 댓글에 달아놨고요. 고정 댓글 보시고 링크 클릭하시고 2부 영상 끝까지 다 보시면 아, 신길뉴타운 신뉴에서 이 아파트가 저평가구나, 미래가치 수익률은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구나까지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요. 지금까지 땅땅 무슨 땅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